야, 절대값의 키. 무슨 말이냐면 얘는 범위를 쪼개서 해야 돼. 하나 양수라서 분홍색으로 하고 하나는 음수라서 마이너스로 할게. 그러니까 절대값 x가 x 그대로 나올 때는 x가 뭐보다 클 때야? 0보다 크거나 뭐 같을 때여도 상관은 없지. 그 자체니까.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는 0으로 풀 거고요. 반대로 x가 0보다 작으면 미만이거나 이하거나 상관없지만 하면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5는 0이죠. 왜냐면 절대값 마이너스 1은 얘들아 1이잖아. 근데 얘를 마이너스 1을 이용해서 나타내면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형태라서 부호가 바뀐 거예요, 가운데 게. 그러면 둘 다 얘들아 너무 행복하게도 인수분해가 되는 친구들이에요. 이거 인수분해가 안 되면 정말 계산하기 뭐 같거든요.
근데 1번은 왜 이상이고 2번은 왜 미만이에요?
아, 이거 이하여도 상관없어. 0일 때는 태어나 어차피 부호라는 개념이 있어 없어?
없어요.
이거는 얘들아 둘 다 이상 이하 뭐 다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0이 들어가는 거는 인간적으로 의미가 없다. 5랑 마이너스 1이랑 나오는데 저기서 해 안 되는 거 누구? 마일 갖다 버리시면 되죠. 왜? 0보다 크다라고 내가 조건을 설정을 해놨으니까. 그럼 이 상황에서는 x가 5만 나오고요. 이 뭐지? x가 음수일 때는 플러스 5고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x가 마오 또는 플 1이잖아요. 맞을까요? 그러면 저기선 뭐만 가능해? 마오인 것만 가능한 거 맞아요?
마우이?
마이너스 5.
네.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5죠. 이해되십니까? 근데 이런 문제가 아주 간혹 이 네 개가 전부 다 해당될 때가 있어. 그래서 해가 네 개가 나올 수도 있어요. 상황 따라 다른 거야.
주토피아 3 나온대요.
일단 이거 21번, 22번 해도 돼? 은조의 정신줄이 있을 때 지금 복잡한 거 해야 돼. 그나마 있을 때. 그지 은조야?
근데 몇 시예요? 핸드폰이 없어서 모르겠네.
37분.
아.
예원이 생각 그거밖에 안 됐어요. 만 57분 이러면서. 얘들아 21번이랑 22번 먼저 할게. 왜 그러냐면 이거 형태가 여기 노란색이랑 또 조심해서 나쁠 게 없어요.
21번?
분홍색이랑 파란색으로 쪼갤 거야. 덩어리. 여기까지 보면 얘들아 앞에는 완전 제곱식 형태네. 정말 많이 했었던 x 더하기 2y의 제곱이고 그럼 여기 분홍색 부분은 3이 공통인수죠. 공통으로 묶으면 x 플러스 2y고 그다음에 빼기 뭐가 돼요? 10은 뭐가 되는 구조야? 0이잖아요. 맞을까요?
네.
그러면 여기 지금 요 친구를 뭐라고 생각해? 뭐 A, X 뭐 이런 식으로 다른 식으로 두면 A, B 이런 식으로 다른 식으로 두면 A, 아니, 더서 풀자. 너네 이거 시원을 나는 안 좋아하긴 하는데. 이렇게 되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A가 뿔 5, 마 3이죠. 아, 마 3이래 미쳤네. 마 2죠. 그러면 얘들아 보시면 저 A가 곧 뭐였어요? X 플러스 2y니까 해는 5 또는 마이너스 5 또는 2인 거 맞아요? 이해되세요?
네.
근데 보기에 하나밖에 없어. 답이 1이야. 이해되십니까?
답이
왜냐면 두 양수라서. 21번에 조건이 두 양수라서. 근데 우리 학원은 얘들아 이거를 이렇게 친절하게 오지선다로 안 줘요. 그래서 주관식으로 주면 5랑 마이너스 5랑 2를 둘 다 써서 어머 조짐 이런 <laughs> 경우가 있었어요. 저번 학기 실제 사례예요. 그리고 우리 학원은 정말 나쁜 게 두 양수에 대해서 모두 구하시오 이렇게 돼요. 그래서 뭔가 답이 두 개일 것 같은 뉘앙스를 주는 거죠. 근데 얘들아 모두라는 거는 해당되는 것 중에서기 때문에 0개 이상인 거예요. 0개 이상. 0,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을 수가 있어요. 이해되죠?
막 모두 고르세요 했는데 막 객관식인데 한 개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수 있어요. 22번 보자. 그래서 간혹 초등학생들이 따져요.
어, 너무 하네.
선생님 이거 모두라면서요? 왜 한 개예요? 이러면서.
따질만 하네.
앞에 누구의 목소리긴 하죠. 자, 22번. 22번 보면은 얘들아 22번은 이게 가운데 항이 뭐 하게끔? 동일하게끔 묶어줘야 되는 거 맞아요? 이렇게 분홍 분홍 이렇게 분홍 파랑. 그러면 x제곱 8x 더하기 7이고 그 다음에 x제곱 8x 플러스 15가 그죠? 그 다음에 더하기 16님이 여기 계셔요. 지금 이런 상황인 거 맞을까요? 그랬을 때 얘들아 여기 밑줄 친 게 지금 같죠? 그러면 얘를 x제곱 더하기 8x 자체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22 곱하기 x제곱 더하기 8x고 105잖아요. 105니까 얼마가 돼요? 121이죠. 그럼 여러분들이 많이 해서 알겠지만 121은 11 자체의 뭐야?
어,
제곱이고 x제곱 더하기 8x 요거의 제곱은 0 형태가 되겠네. 그래서 얘는 해를 어떻게 구해야 돼요? 겁나 열받죠. 얘 사실 4차 방정식인 거죠. 여기 밑줄 친 거 자체가 0이 되려면 또 이거 인수분해 안 되잖아. 누가 봐도 곱해서 11이고 더해서 8이 나올 수가 없으니까 짝수근의 공식. 얘들아 짝수근 공 당연히 너네가 한 번에 머리에 외워주면 너무 좋겠지만 안 그럴 거니까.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그 다음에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잖아요. 그래서 a근은 지금 1이에요. 맞아요?
그다음에 8, 2, b니까 b prime은 4죠. 반을 쪼개는 거야. 그러면 16 마이너스 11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죠. 이게 해예요. 그래서 답은 x는 마이너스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입니다. 이렇게 나오죠. 요거 일부러 넓게 썼어요. 정확하게 파악하시라고. 태연아, 요거 두 개는 완벽히 이해되죠? 본인 복잡한 인수분해 좋아했잖아요.
제곱 어디 갔어요?
그러니까 태연아, 무슨 말이냐면 제곱해서 0이 되는 건 뭐밖에 없어?
0.
응. 그래서 여기 자체가 그럼 0이 되면 되는 거 맞아?
네.
응. 그래서 2차 방정식으로 줄어든 거 맞아? 원래 4차였지만.
네.
그래서 저거 자체가 0이 되게 하려고 짝수 근의 공식에 대입해서 이 2차 방정식이 0이 되게 하는 값 두 개를 구한 거예요.
그럼 저 근데 2차 방정식이 0이 되려고 하면 그냥 x가 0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
X 0 대입하면 영원아 11의 제곱 얘가 남잖아. 이렇게 되니까 11의 제곱이 돼서 말이 돼, 안 돼?
안 되네요.
그냥 근의 공식 쓰면 안 돼요?
아니야, 짝수근거 할 줄 알아야 돼. 둘 다 할 줄 알아야 돼. 태는 우리 학원 시험지가 그래서 둘 다 할 줄 알아야 돼서 지금 둘 다 내가 계속 쓸 거야.
그냥 근의 공식 쓰면 어떻게 돼요?
아, 알았어. 그냥 근의 공식을 그럼 위에다가 할게. 그냥 근공을 쓰면 왜 너무 헷갈려, 태연아?
네.
그러면 그냥 근공을 한번 써볼게요. 파란색으로. 그리고 써보면 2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 4ac잖아요. A가 얼마니? 1이, 그러니까 a가 1이니까 2고 그냥 8을 부호를 반전시키니까 마팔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64 하고 마이너스 44네. 맞을까, 태연아?
네.
그럼 얘 계산해보면 2분의 마이너스 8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5인 거 맞아?
네.
그럼 마이너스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야. 결론적으로 동일해. 이해는 돼요?
네.
일단 여기까지 끊고 하자.